아, 이제 어, 구월부터 이제 십이월까지 할 건데요. 어, 그 제 거 커리큘럼 보셨잖아요. 어, 구월에, 구월에 네 번 있고 십일월까지는 네 번 있는데 십이월엔 크리스마스가 있어가지고 세 번으로 했어요. 그때 이제 시간을 좀 더 늘려서 하긴 할 건데, 어, 저는 이제 끝까지, 어, 지금 매주, 보통은 제가 예전에 한 이 년 정도 이거를 했는데, 그때는 한 달에 두 번만 수업을 했었거든요. 근데 매주 오시는 게 이제 불편하니까, 저, 이제 저도 그렇고. 근데 지금 이거를, 어, 사 개월로 하다 보니까 매주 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십오 회 정도 되는데, 십오 회째 거는 좀 수업이 길 거예요. 왜냐면 세무조정까지 들어갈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음, 제가 이제 당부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좀 이따 끝에 나올 건데, 어, 끝까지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물론 이제, 어, 중간에 이제 관두시는 분들도 있기는 있어요. 하시다 보면은. 그래서 제가 원래 수강료를, 음, 한꺼번에 받지 않고 한 분이 다 내신 분이 한 분 있는데 환불해 드릴 거예요. 네, 다 받지 않고 매달 받는 이유가 그런 거죠. 하다가 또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음, 못 오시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매달 이렇게 하는 걸로 했거든요. 근데 우선은 과정은 사 개월, 십이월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거를 할까 말까 되게 고, 고민을 많이 했고, 원래는, 어, 십 인 이상이에요, 지금. 근데 이제 지금 한 군데 장소에서 열 명 이상은 있을 수가 없으니까 여덟 명씩으로 쪼갰습니다, 지금. 그래서 요 주의사항은 꼭 지켜야지 우리가 끝까지 수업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마스크를 이제 정상으로 해주시고, 저도 마스크를 할까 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하시니까 저 그냥 안 하고 있으려고. 네. 그리고 손소독은 왔다 갔다 하시면서 꼭, 음, 한 번씩 해주시고요. 저기 있으니까요. 그리고 출입자 명부에는 이제 개인정보들이 있잖아요. 그 개인정보는 저거 외에는 일절 사용하지도 않아요. 네, 사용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원래는 취식이나 제가 취음 가능했었어요. 왜냐면 그 냉장고도 있었고 그 안에 이제 음료수 같은 거 넣어놓고 이제 갖다 드시라고 했었는데, 요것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이제 그걸 할 수가 없는 거죠. 어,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에요. 어, 그리고 이제 수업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음, 각 날짜별로 있죠. 각 날짜별로 일, 일 회부터 십오 회까지 있는데, 어, 이거를 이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왜 이 순서대로 했는지. 음. 우선은 저희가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업무를 합니다. 자체 기장을 하던 뭐 세무대리인들이건 프로그램을 가지고 하는데, 이 프로그램을 알지 못하고 업무를 하게 되면 지금 내가 어디에서 어떤 업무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일회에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고 뭐 세무대리인이나 일반 기업이나 이제 이 정도까지는 알아두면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불편함은 없을 것 같다 해서 이제 회계 쪽에 이제 프로그램 아는 부분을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 에이가 이제 좋은 점이 업로드가 되죠. 옛날에는 그 뭐 통장이나 이런 것들을 한 줄 한 줄 다 차변 대변 해가지고 입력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 업로드가 생기면서 어 정말 많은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업로드를 통장 기본 업로드인데 제가 이제 요 업로드는 엑셀하고 연동이 돼요. 그러니까 엑셀을 어느 정도 짜집기를 할 수 있으면 요 업로드 해가지고 내가 손으로 입력하는 부분을 많이 줄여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두 번째로 넣었고, 그 다음에 지금 어, 세무대리인 같은 경우는 유월까지 음, 어, 성실신고가 있고 전년도가 유월에 음, 거의 끝나거든요. 근데 정기 재무제표 확인을 왜 넣었냐면 음, 세무대리인 같은 경우는 프로그램이 지금 세무사랑을 쓰는 데도 있고 더존을 쓰는 데도 있어요. 근데 더존하고 세무대, 그 세무사랑하고 연동이 안 돼요. 그러면 기존의 세무사랑 데이터를 더존으로 가져와야 되는데 뭔가 정기 데이터를 입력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음, 자격증 시험 공부를 해보신 분들은 이거를 공부를 하셨을 건데 그때는 자격증용이었어요. 근데 실무자 입장에서 봐야 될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클라이언트들이나 아니면 또 일반 기업에서도 어떤 데이터가 있었을 때 요거를 어떻게 변형을 하던지 뭐 어떻게 업무를 하는지 요거를 좀 알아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넣었고요. 그다음에 어떤 신고를 한다던가 할 때 또 일반 기업에서 이걸 더 많이 아셔야 되는데 정규 증빙이 있어요. 그래서 증빙 관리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넣어봤습니다. 그리고 세무대리인들도 그 증빙이 뭐가 있어야 되는지 알아야지 전표를 칠 거거든요. 그냥 뭐 예를 들어서 거래명세서, 그는 적격 증빙이 아니죠. 음, 그냥 명세서일 뿐이지. 근데 회사에서는 이런 거래명세서가 중요해요. 그래서 회사에서는 거래명세서가 중요해서 보냈는데 세무대리인들은 거래명세서 별로 중요하지 않거든요. 그런 것들 그걸 볼 거고요. 시월 달에는 어, 시월에는 예정 부가세 신고가 있죠. 근데 확정 부가세 신고를 넣었어요. 왜냐면 우리가 일월 달에 요거를 하지 않기 때문에 확정으로 넣었거든요. 근데 보통 제가 일 년 과정으로 했을 때는 예정 신고 때는 예정 부가세 신고를 넣었었어요. 근데 예정보다는 확정이 더 중요한 거기 때문에 확정 부가세 신고를 수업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수출입 세무회계 처리하는데 이제 무역을 하는 업체들 또는 이제 무역업을 하는 데들 또는 외화를 관리하는 데들은 이 수출입 세무회계 처리에서 공부를 할 거예요. 그리고 본지점 회계 처리는 본점과 지점이 있는 법인들이 있어요. 음. 그리고 또는, 음, 이걸 가지고 제가 응용을 한 게 회사에서 자체 기장하는 데이터를 가져와서 뭔가 작업을 해야 될 때 그 부분을 본지점 회계 처리에서 넣어서 수업을 할 거예요. 실질적으로 본지점이 있는 회사에 다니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요거를 이제 알아두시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 뭐 수업하는 것들이 대부분 응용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응용하는 것들이. 그리고 법인세 중간예납 자료 준비 반영 신고, 요거는 제가 유튜브에 최근에 그 수업을 한번 했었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보신 분들도 있을 건데, 예, 거기서는 이제 빠진 부분들도 있고, 원래는 팔월에 해야 되는 게 맞죠. 팔월에. 근데 요게 이제 일반 그 정기신고하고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서 좀 넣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거 자체가 원래 삼 회 정도 되는 수업 차수거든요. 그래서 약간 압축해서 할 수도 있고, 유튜브에 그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 영상도 같이 보시면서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전에 수업에서는 이게 삼 회차 수업이었었어요. 그리고 원천세 신고해가지고 하는데 우리가 매월 원천세 신고를 합니다. 어, 이게 어떻게 보면 부가세처럼 쉬울 수도 있어요. 근데 원천세 신고하면서 이걸 나중에 고려해야 될 게 지급명세서 제출하는 것까지 고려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우린 두 번 일하는 게 싫어요. 저 같은 경우는 두 번 일하는 거가 싫기 때문에 음, 원천세 신고는 그냥 신고서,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있죠. 거기다 숫자만 입력해서 이, 신고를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뭔가 급여자료 입력, 사업소득 자료 입력, 거기다 뭔가를 한단 말이에요. 그거를 할 때, 한 번에 할 때 제대로 하면 나중에 지급명세서 제출할 때 굳이 뭔가를 해야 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원천세 신고할 때 봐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어, 연말정산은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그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의 일부이죠. 근데 연말정산은 좀 해야 될 게 많기 때문에 연말정산에 대해서 따로 이제 고려, 음, 주의사항 같은 거 봐야 될 거 보고, 그 다음에 그 외에 다른 또 지급명세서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이때 볼 겁니다. 원래는 이 수업이 보통 이월 달에 있었는데, 예, 십일월 달에 할 거예요. 그래서 원천세 신고를 지금 매달 하시고 있기는 하지만 요거를 나중에 지급명세서 할 때 봐야 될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번 보시면 시간이 있을 때 보시면은 좀 나을 것 같고, 일, 이월 달에 너무 바빠요. 일, 이월 달에 바쁜데 이거를, 어, 회사에서 보고 있을 시간이 없으실 거예요. 왜냐면 법인 결산을 해야 되고 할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본격적인 정기 결산 원, 투 해가지고 결산을 해야 되잖아요. 결산이 돼야지 법인세 신고를 하든 뭐 소득세 신고를 하든. 근데 이 과정은 법인을 기준으로 합니다. 법인을 기준으로. 그렇기 때문에 차변 대변 다 볼 거고요. 거래소원장이나 뭐 맞춰야 되는 거, 우리가 뭐 맞춰야 된다라고 해요. 결산 볼 때 그 부분을 볼 거예요. 그리고 십이월 달에는 이게 저 예전에 ILC 수업에는 없었어요. 부가세 수정신고, 이거는 비엘씨 뭐 그쪽에 있었었는데, 어, 결산을 하다 보면 수정신고할 건들이 생겨요. 어, 그래서 수정신고할 건들이 있으면 부가세 수정신고를, 음, 그래서 이제 십이월 달에 요거를 마지막으로 볼 거고요. 그다음에 증권거래세는 팔월 달에 법인세 중간예납 할 때 보통 했었었거든요. 근데, 어, 십이월 달에 하게 되면 증권거래세가 또 하반기 증권거래세 신고를 익년도 이월 말까지 할 거거든요. 그래서 증권거래세를 요때 한번 볼 거예요. 그리고 마감 후 이월을 볼 겁니다. 이제 일반 기업에서는 세무대리인 같은 경우는 부가세 신고 끝나고 법인 결산 끝나고 마감 후 이월을 해요. 근데 일반 회사에서는 십이월에 전표 입력하고 일월 되면 마감 후 이월을 해야 돼요. 왜냐면 입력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때 십이월 달에 마감 후 이월을 볼 겁니다. 근데 마감 후 이월 같은 경우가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뭔가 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 이제 마감 후 이월 잘못하면 데이터 꼬이고 막 이래서 조금 긴장하면서 하는 것 중에 한 거, 하나고, 예전에 일반 기업 다닐 때 저희 직원이 마감 후 이월을 그냥 해버린 거예요. 그랬더니 데이터가 다 꼬여가지고, 어, 그게 이제 약간 트라우마처럼 생긴 게 있었어요. 그래서 마감 후 이월을 볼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법인세 신고, 이 이제 결산을 했었으니까 결산하고 부가세 수정신고까지 했으면 이제 법인세 신고를 위해서 봐야 되겠죠? 이제 세무조정까지 볼 거예요.
어, 저는 이제, 어, 제가 이제 공고 올릴 때는 요거까지, 이게 현이었어요. 현 중소기업 재무이사. 근데 지금은 이제 퇴사를 했어요. 팔월 달에. 그래서 제가 요 지금 이거 하는 거 제이엘랩을 더 열심히 하기 위해서 퇴사를 했고, 제 경력은 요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원래 세무대리인들은, 세무대리인은 훨씬 많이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많이 한 걸 가지고, 어, 일반 기업을 갔는데, 이제 세무대리인만 하다 일반 기업을 갔으니까 조금 다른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적응하는 기간은 두 달도 안 걸렸어요. 왜냐면 제가 들어가서 한 게 회계, 세무 그쪽 업무를 주로 하다 보니까, 그래서 나중에, 음, 예, 세무대리인 하다가 일반 기업에 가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어, 일반 기업에서는 세무 회계가 주요 업무가 아닐 수도 있어요. 다른 업무를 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 세무회계가 정말 잘 쓰여요. 그래서 세무대리인 하시는 분들 중에 일반 기업 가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현재 하고 있는 세무 업무를 그냥, 어, 내가 매일매일 그냥 일하는 걸로 하지 마시고 나의 나중에 커리어를 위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어떤 업무를 하더라도 디테일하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일반 기업 가면 세무대리인 했던 그 업무가 주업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블로그를 시작하는 것도 여길 가니까 이걸 세무 업무를 이제 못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일상이 아니게 되는 상태가 돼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 유튜브 보고 블로그 보고 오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니까 여기까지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당부 말씀은 아까 처음에 이제 서두에 끝까지 함께 해달라고 했잖아요. 네, 끝까지 어, 사 개월밖에 안 되니까 뭐 매주 와야 되긴 하지만, 또 다른 학원들은 뭐 매일매일 오라고 하는 데들 많은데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밖에 안 되니까요. 음, 꼭 와주셨으면 좋겠고, 코로나 때문에 어디 놀러 잘 못 갈 거니까. 그리고 오늘 배운 거 이제 세무대리인 같은 경우는 프로그램을 이제 오늘 볼 거니까요. 월요일부터 이제 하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 수업을 하게 되면 어쨌든 이게 실무거든요. 제가 계속 십몇 년 동안 했던 거. 그래서 그거를 실무에 바로 적용을 시켜보시면 배운 거를 해봐야지 이거가 빨리 적응이 돼요. 그리고 문의를 많이 해주시면은 제가 시간이 바로바로, 예전엔 바로바로 답변을 해드렸는데 지금 뭐 다른 거 막 하는 것들이 있어서 그래도 꼭 답변은 해드려요. 뭐가 됐든.
제가 정말 아는 선에서 <laughs> 아는 선에서. 근데 모르는 거가 있으면 찾아서라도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카페를 많이 이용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단톡방도 제가 공지를 하긴 하지만 예전에 단톡방 만들었을 때도 저 말이 엄청 많아요. 뭐 쓰잘데기 없는 얘기를 많이 할 때도 있어요. 이게 좀 싫으신 분들도 있을 건데 무음으로 하실 거니까. 이 방도 여기 이제 그 같은 업종 뭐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예전 단톡방은 진짜 활성화가 많이 됐었거든요. 이거를 잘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정보 공유도 되고. 네.